평화로워 보이는 작은 아파트의 오후를 상상해 보십시오. 그 침묵은 평안이 아니라 식탁 위에 놓인 연체된 청구서가 주는 무거운 압박감일 수 있습니다. 은퇴가 휴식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노인 인구의 절반에게 그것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벌어지는 조용하고 처절한 금융전쟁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뉴스에서만 보던 남의 빚 이야기가 사실은 지금 당신 가족의 조용한 거실 안 낡은 서랍 속에 숨겨져 있다고 의심해 본 적이 있습니까? 화요일에 발표된 새로운 연구는 재정적 어려움을 겪는 노인의 절반 이상이 단지 생존을 위해 고금리 대출에 손을 대고 있다는 충격적인 현실을 드러냅니다. 이것은 단순한 빈곤의 문제가 아니라 노년의 황금기를 벗어날 수 없는 빚의 감옥으로 조용히 바꾸어 버리는 구조적인 덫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부채를 즉사시키는 맹독이 아니라 가족 전체의 경제적 기반을 서서히 부식시키며 무너뜨리는 느리게 작용하는 치명적인 독극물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가장 무서운 점은 이 금융의 독성이 대출자에게서 멈추지 않고 혈연을 타고 다음 세대로 흘러들어가도록 설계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지금 노화가 삶의 축복이 아니라 갚을 수 없는 채무 불이행의 수학적 확실성이 되어가는 인구학적 변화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 숫자들을 자세히 들여다보아야 하는데 그것들은 예기치 못한 생활비의 무게에 눌려 무너져가는 노후의 안전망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데이터는 빚을 갚을 시간과 능력이 가장 부족한 사람들 사이에서 감당할 수 없는 부채가 가장 빠르게 증가하고 있음을 명확히 경고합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일했음에도 불구하고 대출 없이는 갑작스러운 병원비 청구서를 해결할 수 없어 망연자실해 있는 김 씨라는 인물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는 제1금융권 은행에서 등을 돌리고 어쩔 수 없이 약탈적인 제2금융권이나 대부업체로 발길을 돌려야만 하는 45%의 노인들을 대표합니다. 이것들은 평범한 대출이 아니라 절박함이라는 불길 속에서 만들어져 살인적인 고금리로 단단히 용접된 결코 끊을 수 없는 금융의 사슬입니다. 제도권 은행 시스템이 당신에게 문을 닫을 때 그림자 금융시장은 팔을 벌리지만 그 포옹은 종종 당신의 자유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는 이러한 차주들이 대부분 낮은 신용 등급을 가지고 있으며 불행에서 이익을 극대화하려는 기관들의 완벽한 표적이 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당신이 이 영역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공정한 거래의 규칙은 사라지고 그 자리를 공격적인 상환 요구와 끊임없는 압박이 대신함을 알아야 합니다. 이곳의 평균 금리는 5%나 10%가 아니라 소득의 모든 부분을 갉아먹는 연평균 23%라는 끔찍한 수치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히 높은 것이 아니라 시민을 보호하기 위해 정부가 설정한 법정 최고 금리인 20%를 노골적으로 무시하는 것입니다. 월 소득이 200만 원 이하인 사람들에게 상황은 더욱 암울하여 이자 부담이 그들 생존의 75%까지 치솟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높은 이자는 문제의 표면일 뿐이며 진짜 위험은 차주가 사망하여 존재하지 않게 되었을 때 벌어질 일들에 숨겨져 있습니다. 현행법의 냉정한 논리하에서 당신의 재정적 유산은 심장 박동이 멈춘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모르는 자녀들에게 즉시 그리고 자동적으로 이전됩니다. 남겨진 가족이 엄격한 기한 내에 상속 포기를 적극적으로 선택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당신이 숨기려 했던 모든 빚을 고스란히 떠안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음과 함께 빚도 사라진다고 착각하지만 이 위험한 오해는 슬픔에 빠진 유가족을 순식간에 재정적 재앙으로 몰아넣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고령 대출자의 53% 이상이 이러한 치명적인 부채 상속을 막을 구체적인 계획을 전혀 가지고 있지 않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당신은 이것을 단순한 대출 계약으로 볼 것이 아니라 사망 시점이 되면 가족의 미래를 감염시키기 위해 기다리는 잠복된 법적 바이러스로 봐야 합니다. 이러한 세대 간의 부채 이전은 이미 높은 주거비로 고통받는 젊은 세대에게 부모의 실패까지 덧씌우며 새로운 피해자 계층을 만들어냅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해 성실히 저축하던 사회초년생이 20년 전 부모가 서명한 사채 때문에 갑자기 계좌가 동결되는 상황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은 개인의 비극을 더 넓은 사회적 위기로 전환시키는 메커니즘이며 다음 세대의 경제적 활력을 근본적으로 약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하지만 최악의 결말이 오기 전 매일의 현실은 공포와 수치심을 이용해 돈을 뜯어내는 불법 채권 추심이라는 지뢰밭을 걷는 것과 같습니다. 보고서들은 대출 기관들이 법적 경계를 넘어 신체적 안전을 위협하거나 공개적인 망신을 주는 방식으로 취약한 노인들을 압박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왜 누군가가 이런 끔찍한 조건에 동의하는지 의아해할 수 있지만 이들에게는 제도권 은행의 문이 굳게 잠겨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낮은 소득과 불안정한 고용 상태로 인해 그들은 주요 시중은행에서 거절당하고 어쩔 수 없이 대부업체나 사채시장으로 내몰리게 됩니다. 이러한 제3금융권 기관들은 절박한 차주들에게 연평균 23%라는 정상적인 경제활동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살인적인 이자율을 부과합니다. 이 숫자의 심각성을 이해하려면 당신의 예금이자나 현재의 물가 상승률과 비교해 보십시오. 그 격차는 단순한 손해가 아니라 착취에 가깝습니다. 23%의 이율에서 빚은 단순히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복리의 마법을 통해 대출자의 미래를 수학적으로 집어삼키며 순식간에 원금을 불려버립니다. 월소득이 200만 원 이하인 취약계층의 경우 매달 벌어들이는 돈의 75%가 오직 이자를 갚는 데에만 허무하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식비나 난방비 같은 최소한의 생계 비용조차 남기지 않아 이자를 갚기 위해 또 다른 빚을 지게 만드는 악순환을 강요합니다. 열심히 일해서 갚으려 할수록 개처럼 더 깊이 빠져들게 만드는 빈곤을 연료로 삼아 돌아가는 영구적인 부채의 굴레가 완성되는 것입니다. 이 시스템은 대출기관의 이익 창출에는 매우 효율적이지만 그 작동 원리는 전적으로 차주의 침묵과 벗어날 수 없는 절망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잔인한 금융 시스템에서 가장 폭발적인 뇌관은 이자율 자체가 아니라 나이 듦에 따라 필연적으로 찾아오는 인간 신체의 취약성입니다. 건강이 악화되는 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의 문제이며 노인들에게 병원은 치료의 공간이 아니라 파산의 입구가 됩니다. 놀랍게도 노인 10명 중 4명은 갑작스러운 응급 상황에 대처할 단 한 푼의 비상금조차 가지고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예기치 않은 의료비 청구서가 도착했을 때 그들은 생명을 구하기 위해 금융적 자살을 선택하도록 강요받는 벼랑 끝에 섭니다. 이것은 일시적인 현금 흐름의 문제가 아니라 단 한 번의 병원 방문이 영구적인 빈곤으로 이어지는 시스템적 결함입니다. 당신이 회복을 위해 병상에 누워 있는 동안 이자라는 이름의 기생충은 조용히 당신 가족의 자산 가치를 갉아먹기 시작합니다. 평생을 바쳐 마련한 작은 아파트가 감당할 수 없는 병원비 대출의 담보가 되어 경매시장으로 내몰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치유에 집중해야 할 절대적인 안정의 시간에 빚 독촉 전화는 환자의 혈압을 높이고 회복 가능성을 무자비하게 짓밟아 버립니다. 제1금융권이 리스크 관리를 핑계로 돌아설 때 약탈적 대출 기관들은 그 틈을 타 가장 취약한 순간을 파고듭니다. 기존의 대출 이자를 막기 위해 더 높은 금리의 급전을 빌리는 돌려막기가 시작되면 탈출구는 완전히 사라지고 맙니다. 이것을 단순히 개인의 불행으로 치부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늙어가는 사회가 지불해야 할 막대한 사회적 비용의 청구서입니다. 현행 상속법의 복잡한 절차를 제때 이해하지 못한다면 자녀들은 부모의 장례식장에서 빚더미라는 유산을 강제로 받게 됩니다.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에 도착하는 법원 등기 우편은 아무것도 모르는 자녀들의 신용 등급을 순식간에 바닥으로 끌어내릴 수 있습니다. 노인 파산 신청자의 부채 내역을 자세히 살펴보면 사치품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의료비와 식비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과 같은 공적 부조는 매달 복리로 불어나는 사채 이자의 무서운 속도를 도저히 따라잡을 수 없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만약 노인 빈곤층이 보유한 부동산 자산 가치마저 하락한다면 이 빚의 뇌관은 가족을 넘어 금융 시스템 전체로 번질 것입니다. 돈 문제는 가족 간의 유대를 끊어놓고 부모를 부양하는 것을 도덕적 의무가 아닌 경제적 공포로 변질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부모님의 우편함에 쌓인 독촉장이나 낯선 대부업체 이름이 적힌 문자 메시지가 있는지 주의 깊게 확인해야 합니다. 부모님이 돈 문제에 대해 대화를 피하거나 과도하게 불안해한다면 이미 수면 아래서 빚의 빙산이 충돌했을지 모릅니다. 겉보기에는 평온한 은퇴 생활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다음 달 이자를 걱정하는 처절하고 소리 없는 생존 투쟁이 있습니다. 이 비극적인 시나리오가 당신의 현실이 되기 전에 우리는 냉정하게 가계부의 가장 어두운 구석을 조명해 보아야 합니다. 재정적 붕괴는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나는 단일 사건이 아니라 작은 경고 신호들이 의도적으로 무시되면서 천천히 쌓여가는 축적의 과정입니다. 당신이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신호는 신용카드 청구서에서 발견되는 작지만 반복적인 현금 서비스 이용 내역들을 추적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현금 부족이 아니라 제도권 금융 시스템이 당신의 부모님을 위험군으로 분류하고 신용 공급을 중단했음을 알리는 사이렌입니다. 그 다음 단계에서 통장에는 낯선 이름의 주식회사나 개인 대부업체로부터 입금된 소액의 자금들이 불규칙적으로 찍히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부채는 더 이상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물리적인 위협과 심리적인 고문을 동반하는 폭력적인 현실로 돌변하게 됩니다. 불법 추심원들은 가족에게 알리겠다는 협박을 무기로 사용하여 노인들이 자식에게 짐이 되기 싫어하는 공포심을 교묘하게 악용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부모님이 전화벨 소리에 과민하게 반응하거나 모르는 번호를 피한다면 그것은 단순한 노인성 예민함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채무자들은 빚을 갚기 위해 식비를 줄이고 난방을 끄며 결국에는 인간으로서의 최소한의 존엄성마저 포기하는 단계에 이르고 맙니다. 통계는 소득이 낮은 노인일수록 이러한 약탈적 대출의 덫에 걸릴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진다는 잔인한 상관관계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월 소득 200만 원 미만의 계층에서 이자 부담이 소득의 75%까지 치솟는다는 것은 사실상 경제적 사형 선고와 다름없습니다. 이들이 빚을 갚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이 살고 있는 집을 파는 것뿐인데 이는 부동산 시장에 새로운 충격을 줍니다. 노인 빈곤층이 쏟아내는 급매물은 자산 가격을 하락시키고 이는 다시 가계 부채의 담보 가치를 떨어뜨리는 악순환을 유발합니다. 당신은 이것을 남의 일로 치부할 수 있지만 당신의 이웃이 파산하면 당신 아파트의 가격도 함께 흔들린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사회 전체적으로 볼 때 노년층의 구매력 상실은 내수 시장의 침체로 이어져 자영업자인 당신의 매출에도 타격을 입힐 것입니다. 빚에 쫓기는 노인들은 소비를 극단적으로 줄이며, 이는 지역 경제의 혈관을 막아버리는 동맥경화와 같은 현상을 초래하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개인의 불행이 어떻게 시스템 전체의 리스크로 전이되는지 보여주는 교과서적인 금융 전염의 현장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상황이 지속될 경우 노인 부채가 한국 경제의 가장 약한 고리가 되어 터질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규제나 지원책이 현장에 도착하기에는 너무 멀고 이자 계산기는 24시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감정적인 동요를 가라앉히고 당신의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 무엇을 확인하고 준비해야 하는지 냉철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막연한 두려움 대신 부모님의 정확한 부채 규모와 이자율을 확인하는 용기 있는 대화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부채 내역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감정적인 호소가 아니라 신용정보조회라는 객관적인 데이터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냉정하게 분석해야 합니다. 정부가 운영하는 금융포털이나 신용회복위원회의 조회 서비스를 통해 잊혀지거나 숨겨진 채무가 금융전산망에 남아있는지 샅샅이 훑어보십시오. 특히 제도권 밖의 사채는 전산망에 잡히지 않으므로 부모님의 낡은 수첩이나 휴대전화 속 통화, 녹음 파일까지 확인하는 치밀함이 필요합니다. 만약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빚이 확인된다면 상속 포기와 한정 승인이라는 법적 방패를 미리 숙지하고 준비해야만 합니다. 상속 개시 후 3개월이라는 골든타임은 당신이 슬픔에 잠겨 있는 사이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지나가며 이 시기를 놓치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한정 승인은 물려받은 재산의 범위 내에서만 빚을 갚는 제도로 빚이 재산보다 많을 경우 유가족을 보호하는 유용한 안전장치가 됩니다. 반면 상속 포기는 재산과 빚을 모두 거부하는 강력한 수단이지만 다음 순위의 친척에게 빚이 넘어가지 않도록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장 치명적인 실수는 고인의 예금을 장례비로 무심코 인출해 사용하는 것인데 법원은 이를 빚까지 모두 승인한 것으로 간주해버립니다. 법의 테두리는 당신의 슬픔을 위로해주지 않으며 아주 사소한 재산 처분 행위조차 단순 승인으로 해석하여 족쇄를 채웁니다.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는 사망자의 모든 금융거래와 부동산, 세금 정보를 한 번에 조회할 수 있게 해주므로 반드시 기억해야 할 도구입니다. 부모님의 빚을 법적으로 정리하는 것은 불효가 아니라 살아남은 가족들의 생존권을 지키기 위한 가장 현실적이고 책임감 있는 행동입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법무사나 변호사의 상담 비용은 훗날 당신이 갚아야 할 억대 빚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노년의 빈곤이 개인의 나태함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구조적인 함정임을 겸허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당신 또한 미래에 이 시스템의 피해자가 되지 않으리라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으며 지금부터 자신의 은퇴 설계를 철저히 점검해야 합니다. 국민연금 하나에만 의존하는 것은 구멍난 구명조끼를 입고 거친 파도 속으로 뛰어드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위험한 도박입니다. 개인연금과 비상금 계좌를 확보하여 미래의 당신이 병원비 때문에 자녀에게 손을 벌리는 비극적인 상황을 스스로 예방하십시오. 자녀에게 물려주어야 할 최고의 유산은 현금 뭉치가 아니라 빚이 없는 깨끗한 재무 상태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금융 지식입니다. 진정한 경제적 자유는 단순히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아니라 예측 불가능한 인생의 위험으로부터 자신과 가족을 방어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우리는 이제 막연한 낙관주의를 버리고 냉혹한 금융자본주의의 정글에서 살아남기 위한 실질적인 생존 기술을 습득해야 합니다. 이 영상이 끝난 후 당신이 취하는 행동이 10년 뒤 당신 가족의 식탁 풍경을 평화롭게 유지할지 아니면 비극으로 바꿀지 결정할 것입니다. 가족 간의 돈에 대한 침묵은 금이 아니라 빚을 키우는 가장 강력하고 위험한 비료임을 명심하십시오. 금융 시스템의 냉혹한 알고리즘은 당신의 딱한 사정을 봐주지 않으므로 스스로 철저한 방어막을 구축해야만 살아남습니다. 오늘 저녁 당장 부모님께 전화를 걸어 단순한 안부 대신 그들의 재정적 건강 상태를 조심스럽게 물어보십시오. 그 대화가 지금 당장은 불편할지라도 훗날 예고 없이 닥쳐올 재앙적인 파산을 막는 유일한 백신입니다. 부채의 상속은 단순히 돈을 잃는 차원을 넘어 자녀의 미래와 꿈을 송두리째 저당 잡히는 비극입니다. 금융자본주의 사회에서 지식은 단순한 힘이 아니라 당신과 가족의 생존을 보장하는 유일하고 강력한 무기입니다. 통계 속의 45%가 되어 고금리의 늪에서 허우적거리는 비극의 주인공이 당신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당신의 소중한 가정을 지켜낼 수 있는 존재는 정부도 은행도 아닌 오직 깨어있는 당신의 판단력뿐입니다. 이 냉혹한 경제 현실 속에서 길을 잃지 않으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 필수 생존 지식을 확보하십시오. 다음 영상에서는 당신의 지갑을 노리고 있는 또 다른 은밀한 금융 트랩에 대해 더 깊이 파헤치겠습니다.